결혼 오 년차 주부 응엔티 배응황 씨. 집안일을 하고 아이 돌보는 일을 하는 손길에 어느덧 능숙함이 배어납니다. 그러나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낯선 환경과 서툰 한국말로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다는데요.
정일이는 잘 놀았어? 음, 청소 다 했어. 이 청소, 이 청소, 이 쓸고 이거 다 했어. 음, 답답하다 참. 어떻게 한국말을 빨리빨리 배워야지. 언어 소통이 안 돼가지고 상대방이 얘기를 했을 때 나는 오해를 하고 듣는 거야. 듣는 자체부터. 고향에서 아버지가 다쳤다. 그거를 우리는 그대로 듣는 게 아니고 돈 보내달라고 하는. 한국에 온 사람들은 좀 집에 돈을 좀 보내주길 바란다. 그런 생각을 갖고 믿, 마누라를 믿지를 못했지.
한국말이 늘고 서울살이가 익숙해진 요즘, 응황 씨 집엔 신혼초보다 더 어깨가 쏟아집니다. 오늘은 한결 들뜬 모습인데요. 특별한 약속이라도 있는 걸까요? 한국어와 한국 문화, 한국에서의 생활을 가르쳐주신 선생님을 만나러 가는 발걸음은 즐겁기만 합니다.
가시는 거예요?
어, 다문화센터 한국, 한국어 선생님 만나러 가요. 한 육 개월, 육 개월 만에 보는 거예요. 네.
응황 씨가 찾은 곳은 영등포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
안녕하세요.
말도 안 통하는 이국 땅에서 마음 터놓을 사람 하나 없던 그녀에겐 단비와도 같은 만남이었습니다. 오랜만에 센터에 들른 김에 그간 별로온 취업 상담도 받기로 했습니다.
네, 센터에서 다문화 강사.
올해 같은 경우는 고용지원센터랑 같이 해서 저희 센터 자체적으로 취업지원센터가 개소를 하게 돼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취업 교육이나 취업 연계가 좀 더 활발하게 진행이 될 것 같아요.
뭐니뭐니 해도 가장 호응이 좋은 건 역시 한국어 수업. 육아 문제로 밖에 나오기 힘든 사람들에겐 방문 교육도 실시하고 있으며 센터 내에도 육아를 위한 놀이방 및 수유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한국 음식이 서툰 결혼 이민자들을 위한 한국 음식을 배울 수 있는 요리학교도 있어 한국 음식도 배우고 취업으로의 길도 다양해졌습니다. 이렇게 서울시에서는 다문화 가정 지원 정책을 위한 한울타리 플랜을 수립했다는데요.
이천구 년도 하반기에 수립한 서울시 다문화가족 종합대책인 한울타리 플랜은 그동안 이제 초기 적응 사업 위주로 이제 우리 다문화가족 지원 정책이 전개가 됐는데요. 어, 한울타리 플랜은 생활 단계별로 맞춤별로 지원 대책을 마련하였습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한국어 고급반, 취업반 과정을 이제 개설해서 운영할 거고요. 결혼이민 여성을 위한 그 특별 직업 훈련을 시범적으로 운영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냥 거기 목욕, 목욕탕 다시 들어갈 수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 남편이 로마에 가고 싶지 않아요.
어, 크리스티나 씨가.
요즘에 한국에서 외국 사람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특히 국제결혼 많아졌어요. 제일 중요한 거 그 국제결혼 사람들한테 잘해주면 그 아기 낳을 때 그 아기 더 큰 대한민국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세계로 다 외국 사람들이 갔다와 왔다가 많이 하고 한국에서 외국 사람들이 많이 와서 우리가 외국 사람들한테 잘해주면 한국에서 더 큰 대한민국 만들고 더 좋은 글로벌 사회 만들 수 있어요.
날이 갈수록 다양해져가는 우리 사회의 모습. 서로 다른 우리들이 하나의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려면 맞춤형 정책과 열린 시민의식이 잘 어우러져야 하지 않을까요? 다양성이 존중되는 사회를 위해 우리 모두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